안녕하십니까, 조홍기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뉴트라이트 회사 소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뉴트라이트에 대한 개략적인 이 회사 소개를 들으셨고, 오늘은 뉴트라이트에서 생산하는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여기에 보면 플립차트에 뉴트라이트에서 생산하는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이 제품의 종류도 아니고 이 제품의 효과도 아니고 이 제품에 들어가는 그 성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뉴트라이트라는 제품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생산되어지고 유통되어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즐겨 먹고 있는 이 뉴트라이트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원료가 있어야 되겠죠? 네, 원료를 가지고 심고 수확을 하고 생산을 하게 되죠. 네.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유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유통되어지고 난 이후에 어떻게 사람들에게 반응을 받고 있고 호평을 받고 있는지 아니면 문제되는 점 없는지 하는 관리 감독을 하게 되죠. 예, 그러다 보면 반품제도라는 것은 필수적으로 꼭 있어야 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네 가지의 전체 과정을 다 관리하는 것을 전생의 주기를 관리한다고 합니다. 뉴트라이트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이고 가장 어떻게 보면 멋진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전생의 주기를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네. 첫 번째 볼까요? 이제 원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첫째 원료가 되는 게 씨앗이죠. 네. 여러분도 몬산토라는 회사를 아십니까? 네, 미국 회사입니다. 네. 이 몬산토라는 회사는 전 세계 씨앗, 종자의 대다수 종자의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많은 농작물의 씨앗이 있죠. 네, 청양고추도 있을 것이고 토마토도 있고 상추, 시금치 이런 작물들에 다 씨앗이 있습니다. 이 씨앗이 우리나라의 작물이지만 우리나라 회사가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네. 대다수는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수의 씨앗의 권리를 이 몬산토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몬산토는 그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유전자를 조작하게 됩니다.
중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귤이 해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남쪽에 있는 귤이 강을 건너서 황하강을 건너서 북쪽으로 오면 탱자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과일을 먹든지 음식을 먹고 거기서 남은 안에 나오는 씨앗을 심으면 그 씨앗에서는 다시 그 작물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 과정을 유전자의 고리를 끊어서 유전자를 조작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내년에 새 작물을 심으려고 하면 새로 씨앗을 사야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씨앗의 유전자 고리를 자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유전자를 조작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GMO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GMO는 뭐 유해한지 무해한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작물이 유해가 밝혀지고 무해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몇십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안정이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을 하는 것이죠. 네. 근데 이제 뉴트라이트는 씨앗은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앗은행이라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태초부터 있었던 씨앗을 심고 그 나무에서 나온 씨앗을 다시 수확해서 씨앗은행을 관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뉴트라이트 약 85년 시간 동안 이 씨앗은행을 철저하게 관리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뉴트라이트는 조작되지 않는 순수한 토종의 씨앗을 가지고 작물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리고 유기농을 하고 있죠. 유기농이 말이 쉬워서 유기농이지 유기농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나는 유기농을 하고 싶은데 옆에 농장에서 유기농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농장과 나의 농장의 유격거리를 최소한 4km 이상을 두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땅에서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아니, 불가능한 이야기죠. 쓰지 않는 땅을 내 농장 주위로 4km의 간격을 두고서 유휴지를 만들어 놓아야 된다는 뜻이죠. 네, 엄청난 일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뭐 쓰는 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오염된 물을 쓴다든지 아니면 오염된 비가 내린다든지 하면 유기농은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유기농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뉴트라이트 농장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비가 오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염되지 않는 지하수로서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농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니면 농장의 그 위치를 찾기 위해서 인공위성도 필요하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품은 재배되기 전 단계를 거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씨앗을 심어서 이 작물을 재배를 하게 됩니다. 그럼 수확은 언제 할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수확은 가장 잘 익었을 때, 가장 맛있을 때 수확을 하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뉴트라이트는 그렇게 수확하지 않습니다. 네, 뉴트라이트는 가장 영양소가 풍부할 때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새파랄 때 수확을 하죠. 네, 그렇게 수확 시기도 틀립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품이 수확되어서 이제 원료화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공장에서 생산해야 되겠죠. 많은 유수회사들이 생산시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 갖추고 있겠죠. 하지만 이 생산물을 연구하고 이 생산물에서 유효한 성분을 추출하는 연구소는 아무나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네, 뉴트라이트는 65개 동의 연구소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약 800명이 넘는 석박사와 연구원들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먹고 있는 이 많은 제품들이 생산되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카탈로그에 보면 개별 인정 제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 개별 인정 제품은 어떤 제품인가 하면, 우리나라에도 식약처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식약처에서 이 제품은 써도 됩니다 해서 제약회사나 건강기능식품 만드는 회사에다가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고, 예, 뉴트라이트사가 우리가 이런 제품을, 이런 성분을 우리 연구소에서 발명을 했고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으니 이 성분이 우리가 말하는 이 효과가 있는지를 검증해 주세요. 이렇게 직접 회사에서 우리나라 식약청에다가 올린 겁니다. 그래서 식약청에서 직접 연구를 해보고, 아, 맞습니다. 뉴트라이트 연구소에서 연구한 내용이 맞네요 해서 승인을 내준 것이 개별 인정 제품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식약청에서 검증하지 못한, 아니면 발견해내지 못한 어떠한 우리 몸에 유효한 성분들은 뉴트라이트 연구소에서 발견해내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이렇게 저희 제품이 생산되어지고 이제 수확되어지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유통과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유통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그 부분은 또 다음 시간에 전생의 관리를 주기하는 그 내용과 함께 다시 공부해 볼 사항이고, 오늘은 뉴트라이트 제품의 씨앗과 그 다음에 이 씨앗을 원료로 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어떻게 생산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짧게 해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그 세 번째 시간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